안녕하세요. 매일 국악 리뷰 매국입니다. 우! 자, 오늘은 이 도도도도도도도도돈 이 악기에다가 술을 먹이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악기는 소리북이라고 해서 판소리 아시죠? 그 판소리 소리하는 사람 옆에서 반주를 해주는 그런 북입니다. 왜 사람들이 그 방송 보시면 둥딱 하는 거 있죠? 그 소리 내는 게 이 북이에요. 이 북인데 이 오늘 이 소리북에 술을 먹여볼 겁니다. 또도도돈. 오, 막걸리, 막걸리 먹여볼 거예요. 둥딱! 막걸리를 먹이는 이유는 <laughs> 막걸리를 먹이는 이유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북 자체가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 악기예요. 근데 이 가죽이 처음에 악기에다가 이렇게 가죽을 씌우잖아요. 그러면 가죽이 딱딱합니다. 딱딱해서 좋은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좋은, 좀 더 부드러워지라고, 좀 더 부드러워지고 소리를 좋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막걸리를 먹입니다. 술을 먹이는데요. 오늘은 이 작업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먹여보러 갈게요. 둥딱! 자, 일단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제일 큰 준비물 소리북 이거 하나, 그리고 막걸리, 그리고 이 막걸리를 적실 수건이나 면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막걸리를 담을 통! 자, 이제 담아볼게요. 음, 술이다. 우. 자, 막걸리를 이렇게 통에 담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수건으로 적실 거예요. 자, 수건은 음, 다 적셔도 되고 다 안 적시셔도 됩니다. 저는 일부만 적실게요. 음, 악기를 이렇게 눕힌 다음 적셔놓은 수건을 살짝 짜서 살짝 짜서 이게 적셔져 있겠죠. 요걸로 얘를 이제 계속 이렇게 먹여주는 거예요. 그냥 먹여줍니다. 계속 먹여줍니다.
계속 이렇게 먹여주면 됩니다. <laughs> 계속 먹여줄 거예요. 계속. 이렇게 돌려가면서 먹여주셔야 돼요. 다시 또 적셔서 이거를 언제까지 이렇게 술을 먹이냐면 가죽이 눌러봤을 때 부드러워질 때까지, 부드러워질 때까지 먹여줄 겁니다. 자, 계속 돌려줄게요. 네, 미친 듯이 먹여야 돼요. 아, 그리고 소리북뿐만 아니라 악기에 술을 먹일 때에는 지금 제가 그늘져 있는데 지금 와 있잖아요. 이유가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고 그늘진 곳. 음. 그러니까 날을 잘 선택하셔야 돼요. 햇빛은 쨍쨍한 날에 바람이 잘 불고 그늘진 곳에서. 어, 그 그늘진 곳에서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면 햇빛에 얘를 바로 직사광선 확 얘를 내리치면은 얘가 음, 가죽이 터져버려요. <laughs> 열받아서 터지는 거죠. 그래서 그늘진 곳이 매우 중요합니다. 얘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계속 먹여볼게요. 얘를 가죽에 먹이면 얘가 말랑말랑해지는데 아직 멀었네요. <laughs> 가죽을 한번 물을 먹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장구피는 얇아가지고 빨리빨리 먹여져서 빨리 말랑해졌는데 소리북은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얘는 두꺼워요. 매우 두꺼워요. 미친 듯이 두꺼워요. 어. 그래서 이렇게 오래 걸린답니다. 아, 자, 이제 어느 정도 이 아이가 물을 먹었으니까 이제 가죽을 늘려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져야 늘릴 수 있어요. 이렇게 말랑말랑해진 걸 확인을 하고서 그 다음에 이 북채, 이 북채로 눌러볼게요. 이 북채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둥글리시면 돼요. 아, 아까 놀다가 <laughs> 친구가 족들이 씌워줬어요. <laughs> 자, 이제 어느 정도 밟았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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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음. 이제 된 것 같군요. 자, 이제 반대편을 해볼 건데, 하이, 먹었네. <laughs> 먹고 있었어? <laughs> 어, 먹었네. <laughs> 미리 먹고 먹었네요.
Baby, one more time.
아, 악기에 술을 먹일 때 악기 가죽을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 때만 이렇게 올라타서 하는 거지 평소에는 악기에 올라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아. 다 풀렸습니다. 소리가 퍽퍽하죠? 이제 이거를 아까 안 적셔놓은 여기 수건으로 어느 정도 닦아주고, 자, 이렇게 해놓고 뒷정리를 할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다 닦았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말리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햇빛이 잘 드는 날, 바람이 잘 들고 그늘진 곳, 그늘진 곳에서 말리셔야 되는데, 말리실 때도 얘가 지금 북이 가죽이 양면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두고 말리셔야 돼요. 이거는 어, 어떤 악기든 다 해당될 거예요. 가죽을 두 개를 다 술을 먹였으니까 둘 다 제대로 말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두고 말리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세워두고 하루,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말리면 소리가 돌아올 겁니다. 지금은 퍽퍽하긴 한데 마르면은 소리 돌아옵니다. 이제 <laughs> 말려볼게요. 그럼 전 좀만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영상 끝내고 술 마실 거예요. 막걸리를 보니까 술을 먹고 싶어요. 아.